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수 분석 시간인데요. 코스피, 코스닥, 미국 증시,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지수 나스닥 선물 흐름부터 보도록 할게요. 미국 지수 나스닥 선물 흐름입니다. 지금 15,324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에 마무리가 됐는데 뭐 나쁜 흐름은 아니에요. 그래서 올려서 지금 여기서 이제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이제 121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렸다가 21선 저항 받고 눌러줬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가장 좋은 패턴으로 해서 쌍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올려놔서 밑으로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한 15,150포인트 요까지 이제 아까 선 그어놓은 데 살짝 올라갔는데 요 정도까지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15,150포인트 부근까지. 그래서 올려서 뭐 월요일장이나 화요일장에 내려올 수는 있지만 지지받고 이렇게 반등을 다시 해주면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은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여기서 이제 눌러주는 흐름 나오고 뭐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깨지면 15,000포인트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이런 두 개의 지지 자리가 강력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평선을 다 뚫어놓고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15,150포인트나 15,000포인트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더 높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는 15,000포인트나 15,150포인트 자기가 보고 있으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나라 지수 흐름과 맞춰가지고 거기서 베팅을 하시면은 좀 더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스닥 선물 흐름은 우리 지수 흐름 돌아갈 때 9시부터 3시 반까지 흐름에서도 여기서 이제 내려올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지수가 열리는 장이 아니고 그 우리나라 지수 장에도 이건 나스닥 선물 흐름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올렸다가 눌러주는 흐름 나오면 여기서 그 타이밍에서 한번 노려보시면 괜찮은 타이밍으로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3006포인트로 조금 안 좋게 마감됐어요. 그렇지만 이제 뭐 이런 자리는 여전히 괜찮은 흐름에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미국 증시가 여전히 올라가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3006포인트로 마감이 됐고 3000포인트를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뭐 미국 지수가 살짝 빠질 수는 있어요. 지금 살짝 빠진 다음에 좀 내려갔다가 이 정도쯤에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패턴으로 해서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여전히 안 좋은 추세로 만들어주고 있는 우리나라 지수이기 때문에 이런 지수 자체 흐름은 하방으로 여전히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항 맞고 또 내려가는 코스라서 이까지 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미국 지수 흐름에 비해서 훨씬 안 좋게 흘러가는 패턴인데요. 조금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괜찮은 흐름이겠고요. 이렇게 내려온다 하면 한 2900포인트나 조금 더 내려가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잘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지수 증시는 조금 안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또 비슷한 움직임인데 조금 더 회복세가 강하게 21선 올라타면서 움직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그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좋은 움직임 만들어 줘가지고요. 위에 올려놓은 흐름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980포인트 이 정도 부근에서 뭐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려주고 올렸다가 눌러주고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패턴으로 갈 확률이 가장 좋은 패턴이긴 한데요. 이거는 이제 지금 단기적인 흐름이 너무 강력하게 내렸다가 또 반등이 나왔고, 중간 가격대 부근에서 위에서 여기 중간 가격대 부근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까지 또 내려올 수도 있는 흐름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67, 967, 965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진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에서 절반 정도에서 저항을 맞고 지금 여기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오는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야 되는 그런 흐름이 기다려지는 차트 흐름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뭐 똑같이 코스피랑 똑같이 좀 내려가는 흐름이 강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 점도 잘 참고하시면서 미국 증시 흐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비트코인 흐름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61,136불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려놓고 여기 강력하게 올려놓고 신고가 찍고 다시 한번 눌러주는 흐름 나오고 있는데 6만 불 부근에서 지금은 지지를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체적인 흐름에서 주봉으로 봤었을 때 이제 위에 찍고 내려오지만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뭐 하루 이틀 눌러줄 수는 있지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위에 이제 고점을 찍고 빠진 움직임이 나왔지만 눌러주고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강력한 흐름을 만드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1차적으로 지금 6만 불대 보여지고요. 지지 자리가 그 다음 자리가 5만 7천 불대 이렇게 두 자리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두 자리에서 충분히 지지가 나올 수 있고 본인이 타점을 노린다. 그럼 6만 불 정도에서 이제 뚫리는 흐름이 나오면 뭐 버티셨다가 뭐 다음 타이밍 5만 7천 불에서 다시 한번 투입을 해서 여기서 수익 보는 그런 패턴으로 매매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매매를 안 하실 거면 비트코인이 주요 타점에 왔었을 때 본인이 보시는 그런 알트코인들 타점 들어가시면 훨씬 쉽게 짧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6만 달러에서 한번 타이밍 잡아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익 챙길 수 있고, 그 다음에 5만 7천 불까지 혹시 내려온다 그러면은 5만 7천 불에 다시 한번 투입을 해서 여기서 이제 또 수익 챙기는 그런, 조금 지금은 이제 뭐 출발할지 안 할지는 그거는 앤트박도 모르고 오로지 이제 그런 세력들의 흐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출발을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우리는 미리 진입해서 기다리는 타점으로 하셔야 되고요. 뭐 일일이 지금 가네, 출발이네, 마네 이렇게 해서 고점으로 막 움직일 때 따라 들어가시면은 손실이 엄청 커지기 때문에 항상 앤트박은 좋은 자리 타점에서 진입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죠. 그런 패턴으로 매매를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업비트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7,490만원 정도 부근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보여줘야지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가스, 스택스 이런 거 다 잘 올라가고 있죠. 스택스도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스택스 아직 뭐 안 가는 흐름이다. 그래서 100% 넘게 갖고 눌러주고 또 다시 가려고 하는 이평선 지지받으면서 다시 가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매우 좋은 흐름이고요. 덤 프로토콜도 아직 뭐 출발도 안 한 느낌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잘 올려주고 있는 흐름인데요. 가스 뭐 이런 것들 지금 전체적으로는 흐름 보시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매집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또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모든 코인들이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주요 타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슈팅을 어느 정도 기준을 잡을 건지 본인이, 그리고 손절을 얼마로 잡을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기준을 정확히 정하셔가지고요. 그렇게 매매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은 여전히 가장 좋은 흐름으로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이 흐름 속에서 어떤 타점과 기준을 가지고 좋은 수익을 가져갈 건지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서 매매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